외국인들 좀 찍어드리고 외국인들도 왔다 갔다 하네. 관광객분들도 있고 청소하시는 분들도 계시고. 네. 뭐 이제 날씨가 좀 많이 풀렸으니까. <laughs> 이제 화성행궁 정조대왕 능행차 이제 수원 화성 이제 연무대 되게 정말 좋은 추억들을 보면서 정말 예, 우만동 와서 그 나름대로 진짜 보람된 일들이 많았어요. 수원의 문화재단 미디어센터 다큐멘터리 영화 제작 과정 참여하고 수료도 했고 또 이제 송년회도 참여도 하고 또 여러모로 이렇게 그 역사를 배워가고 조선시대 때 체험할 수 있었던 이런 것들 그런 관람도 하고 좋죠. 그래서 현재 우리 이현재 현재 청년 보람된 일 있으면서 또 집 앞에 우리 나왔습니다. 보니까 우리 수원 종로교회 또 예수님 안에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립니다. 뭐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시는 이렇게 좋은 또 신앙적인 기독교 교회들도 있다는 것이 참 기분이 좋고요. 또 예수님 전하는 우리 화성이라는 그 조선시대 역사 조선시대 중기 도시 중소도시였죠. 근데 이제 여기 지금은 또 많이 바뀌어서 또 기독교 교회들도 많아요. 또 예수님 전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고 목회자분들 또 하나님 주 하나님 전하시는 이렇게 신앙생활 하시는 분들을 또 수원에서 뵙게 되니까 참 기분이 좋습니다. 또 현재 이렇게 동참하고 함께 할 수 있어서 좋고 또 오늘 영상 또 업로드 올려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봄날 여름이 오늘 6월 2024년 현재 이현재 현재 청년 건승 행복 소망합니다. 이만 마치겠습니다.